자, 이거 먼저. 비행기. 왜 다른 거 할 거야? 어떤 거? 이거? 뭐야? 우산, 책상, 양말, 신발, 지지. 지지. 이거. 바지, 바지. 이거는? <laughs> 바지 거기 있어? 응. 이거는? 모자, 블럭, 포크, 낙서했어. 이거. 티셔츠, 컵, 물 마시는 거. 이거. 세탁기, 책. 이거. 치마, 숟가락, 시계. 시계 저기 있어. 인형. 침대. 어, 침대 저기 있어. 칫솔.
엄마.
응. 공.
빠빠.
뻥뻥. 접시. 밥 먹어 접시에?
빠빠.
핸드폰. 이거.
티피.
연필.
의자.
의자. 냉장고.
빠빠.
가방.
베비.
TV. 가위. 끝. 가위 줘? 가위. 끝. 숟가락. 박수해야지.